한 개는 메타버스, 한 개는 게임, 한 개는 엔터, 한 개는 반도체, 한 개는 with 코로나. 이렇게 분산 투자하면 되잖아요. 그럼 아무 걱정 없어. 근데 맨날 엉뚱한 걸 산다거나 또는 맨날 몰빵 투자한다거나.
대표님,
응, 보혜씨 왔어.
빨갛게 물들으셨어요.
<laughs> 오늘 드레스 코드야. 오늘 되게 뜻깊은 날이에요. 제가 매주 수요일 날 지금 열세 번째니까 거의 한 삼, 사, 십이, 세 달 정도. 어, 한 세 달 정도. 그 세 달이면 지금 거의 뭐 팔월에 시작했겠죠. 팔, 구, 십, 십일 세 달 됐으니까. 그래서 팔월에 시작했던 부자학교 강의, 온라인 줌 교육 강의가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수요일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씩 매주 어, 무료로 이제 부자학교를 진행했는데, 오늘 마지막 날에서 집에서 오늘 마치 대학생이 된 듯한 <laughs> 그 종강 파티 뭐 이런 개념으로 이 후드티를 빨간색을 딱 입었어요. 입었더니 어, 빨간색 마스크도 끼고 싶고, 빨간 펜과 우리 빨간 백억이. 백억이 너 공부 열심히 해, 알았어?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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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 아, 잘했어, 잘했어. 우리 백억이도 억억, 억억 대답하면서 공부 열심히 하는데, 우리 백조님들도 대답 열심히 하면서 공부 이제 자 같이 함께 시작합니다. 알았죠? 억, 억. top-down 방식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지수. 지수는 어땠다? 어, 음선으로 안 좋았다. 삼천 안착을 이틀 동안 못하더니 결국 일 퍼센트 빠지면서 음선 마감 이천구백육십이 포인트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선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래소보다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거래소의 한 절반 정도 빠졌지만 역시 음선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수 차트상으로는 뭐 코스닥은 그런 대로 봐줄만 한데, 거래소는 좀 삼천 포인트 안착, 안착 못한 게 아쉽고요. 어, 그리고 아시아 증시 전체에서 보면 어제 같은 경우는 우리 거래소 코스닥 지수가 가장 많이 올랐던 나라였거든요. 우리나라가 아시아 평균에서. 오늘은 그 반대로 심지어 중국하고 대만은 올랐는데 홍콩은 조금 빠졌고 일본도 영 점 사 빠졌는데 우리 거래소는 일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조금 변동성이 큰, 어, 그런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를 땐 좀 화끈하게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땐 또 화끈하게 떨어지고, 어, 뭐 그런 하루였다. 하지만 뭐 아직은 위험 분위기는 아니고 좀 하루 떨어졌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언제나 재미없는 삼성전자 오늘도 재미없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음선 나왔고, 시가총액 탑 텐 안에서 봐줄 만한 종목은 없습니다. 일단 셀트리온이 올랐던 거 다시 빠지는 정도. 크래프톤 계속 말씀드리죠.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치는 종목이 시가총액 한 top 오십, top 백 안에 세 개밖에 없어요. 크래프톤, 하이브, 엘지 이노텍. 크래프톤 게임주, 하이브 엔터주, 엘지 이노텍 메타버스. 이게 어려워? 대답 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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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백억아 이게 어려워? 억억 억억. 하나도 안 어렵다고 대답하고 있잖아요. 이게 어렵냐고. 아니 생각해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일 년 넘게 작년부터 가장 지수 먼저 설명하면서 지구 지수가 어떠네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단 한 번도 안 보여준 적이 없어요. 그럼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삼성전자 재미없네요. 뭐 재미없네. 근데 어 크래프톤 신고가네요. 하이브 신고가네요. 엘지이노텍 신고가네요. 메타버스 게임 엔터. 그래서 잼잼잼까지도 해드렸고. 이게 어렵냐고. 안 어렵잖아. 음, 하이브 오늘 뭐 오르진 못했지만 어, 음선 나왔지만 뭐 그다지 뭐 위험한 음선이라고 보이진 않고요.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좀 올랐네요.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이노텍 좀 따라가는 모습인가 싶기도 하고, 어, 거래소 대형주는 어쨌든 오늘 일 퍼센트가 빠, 빠졌기 때문에 원래도 볼만한 게 없었지만 오늘은 특히 더 볼만한 게 없었고, 여전히 크래프톤, 엔, 엔씨소프트, 하이브, 엘지이노텍, 이제 오늘 엘지 디스플레이까지 어, 요런 종목들이 좀 눈에 들어오는 종목이었고요. 다음으로 거래대금. 자, 거래대금 보세요. 삼성전자보다 더 많이 나온 거래대금이 없네요. 그럼 그 아래 애들 보면 된다 그랬죠? 맥스트, 맥스트가 뭐예요? 바로 메타버스. 덱스터, 메타버스. 엔피, 메타버스. 메타버스야. 자이언트 스텝, 메타버스. 어, 거래대금 지금 많은 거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카카오게임즈 게임, 엔씨소프트 게임, 크래프톤 게임, 엠게임 게임. 이게 어렵냐고. 하나도 안 어렵다고. 여러분들이 왜 어렵다고 생각하냐면 이렇게 안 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마음으로 받아들이질 않아. 그럼 영상 보지 말라고. 돈 벌기 싫으면. 진짜 진짜 부탁하는데 제 말이 공감이 안 되면 보지 마세요. 그리고 공감이 되면 진짜 열심히 하시라고. 어디 개똑같이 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실력도 운이라니까. 운도 실력인 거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어. 야, 그거 공부하면 뭐해? 그러면서 전재산 말아먹냐고. 공부 안 했으니까 말아먹는 거라고. 장담하는데요. 저처럼 해보시라고요. 매일매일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고, 매일매일 거래대금 종목 보고, 매일매일 상승률 상위 종목 보고, 그래서 top pick 테마를 결정하고, top pick 테마 내에서 삼박자에 맞춰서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하고. 오늘 장중시황에도 그대로 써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장중시황도 꼭 텔레그램에서 받아보시고, 그리고 성장주 한 달에 한 번씩 올리는 거 꼭 체크하시고, 그 유료 무료 이거 매일 보시고. 이게 어렵냐고. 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일억 이억 투자하면서 하루에 어떻게 한 시간도 공부를 안 하려고 그래요. 한 시간도 안 걸리잖아. 이거 제 영상 무슨 십 분 십오 분. 그리고 카페 탑 삼십 몽당연필님이 올려주는 거 작성하는 건 세네 시간이지만 보는 거는 진짜 오 분 십 분이거든요. 그럼 삼십 분도 안 걸려. 삼십 분도. 아니 계좌에 일억 이억 오억씩 넣어놓고 삼십 분도 공부 안 하는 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차라리 때려치고 계좌에서 돈 빼고 은행에 넣어놓고 말지. 생각해보세요. 계좌에 오억이 있으면 일 년에 오억도 벌 수 있어. 진짜 열심히 하면. 근데 오억으로 일 년에 일억씩 까먹고 있잖아 지금. 왜? 이렇게 안 하니까. top-down으로. 맨날 내가 top-down 강조했는데. 그래서 거래대금에서 그냥 한마디로 뭐다? 어, 메타버스, 게임, 엔터만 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상승률 상위. 상승률 상위도 맨날 보라 했잖아.
어, 맨날 보면 뭐예요? 뭐 맨날 보면 뭐예요? 맨날 보면 돈 벌지. 돈 못 번다고? 제가 하는 거를 안 받아들이기 때문에 못 버는 거예요. 자, 상승상에서도 다 보이지 않아요? 드래곤플라이 게임, 덱스터 메타버스, 엔이더블유, 엔터, 맥스트 메타버스, 이노덴 메타버스, 엠피 메타버스, 엠게임, 게임, 쇼핑미디어, 엔터. 어, 그래서 이 잼잼잼 장세가 그러면 어, 끝나지 않나요? 어, 그건 당연히 끝나겠지. 근데 제가 예전에 이런 말 했을 거야. 물리더라도 성장주에 물려라. 이차전지 같은 경우 최근에 잘 간 게 아니고요. 이천십칠, 십팔 년에 잘 갔었다니까. 그때 잘 갔던 종목들이 코로나 이후에 지금 더 잘 가서 그때 고점에 물렸던 사람들은 두 배, 세 배 벌었다고. 물리더라도 성장주에 물리라고. 그럼 지금 잼잼잼은 성장주 아니야. 성장주라고. 물릴 순 있어요. 물리더라도 성장주에 물리면 다시 기회가 온다니까. 성장하지 못하는 기업에 물리는 것보다 성장한 기업에 물리는 게 더 낫다라고요. 그리고 뭐 물려 물리긴 지금 미리 산 사람들은 천 퍼센트씩 벌고 있는데. 오늘 상승 상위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본다면 아까 말했던 그 세 가지 중에서도 아, 메타버스 쪽이 확실히 강해요. 그래서 메타버스가 제가 요번에 십일월 성장주 할 때 저는 원래 순서를 정해서 하잖아요. 팔 테마를. 근데 테마의 순서도 중요 순서부터 해요. 근데 요번 십일월 성장주에서 메타버스를 제일 먼저 위에 올려놨다고. 안 봤다고? 어, 돈 벌 생각하지 말라고. 메타버스를 일 순위로 올려놓은 이유가 있다고요. 지금 이렇게 가잖아. 십일월에 성장주 피, 메타버스 픽을 일 순위로 했다고. 그리고 또 메타버스 중에서 아무거나 잡고 있었어도 그냥 이십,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먹었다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어, 잼장세가 계속 가리란 보장 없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뭐 어떻게 하면 돼? 그러니까 그게 포트폴리오인 거지. 여러분들의 종목을 다섯 개나 여덟 개 이렇게 만들어 놓으라고요. 그럼 그 중에 한 개는 메타버스, 한 개는 게임, 한 개는 엔터, 한 개는 반도체, 한 개는 with 코로나, 이렇게 분산 투자하면 되잖아요. 그럼 아무 걱정 없어. 근데 맨날 엉뚱한 걸 산다거나 또는 맨날 몰빵 투자한다거나. 크리스마스 캐롤에도 있잖아요. 몰빵 안 돼, 몰빵 안 돼. 안 웃겨? <laughs> 어, 산타 할아버지는 몰빵하는 투자자에게 절대 수익률을 안 주신단 말이에요. 몰빵하지 말고 분산 투자하시고 어떤 토픽이 잘 가는지 어떤 테마가 잘 가는지를 늘 연구하시고, 혼자 하기 싫으면 누구랑 한다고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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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정윤처럼 밸런스처럼 어, 같이 하면 돼요. 저와 함께. 백호가 너 이번에도 노래 불러야 돼. 잘 불러, 알았지? 어, 어. 백조님들하고 함께 불러요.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여러분들이 백억 부자 될 때까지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부자학교도 계속 운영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
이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수요일 열두 시 현재 간략 장중시황입니다. 거래소지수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코스닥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양시장 모두 음선 마이너스 조정 중입니다. 어제 아시아 증시 대비 강세, 오늘 아시아 증시 대비 약세, 결과적으로 변동성이 아시아 평균 대비 크다는 뜻입니다.
변동성이 클 때는 몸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체득하시기 바랍니다. 지수 차트상 위기는 벗어났지만 신고가를 외치기에는 여전히 역배열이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거래소 시총 상위에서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상승해서 게임주 관심 갖기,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 이노텍 강세에서 메타버스 관심 갖기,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강세에 게임주 관심 갖기, 위지윅 스튜디오, 자이언트 스텝에서 메타버스 관심 갖기, 스튜디오 드래곤, 에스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엔터주 관심 갖기, 상승률 상위에서 드래곤플라이, 엠게임에서 게임주 관심 갖기, 맥스트, 덱스터에서 메타버스, 엔이더블유, 초록뱀 미디어에서 엔터주 관심 갖기, 그리고 맥스트, 엠게임, 덱스터, 초록뱀 미디어, 자이언트 스텝, 알체라, 바이브컴퍼니 등등에서 이세무사 성장주 관심 갖기. 이게 어려워? top-down으로 지수 보고 시가총액 상위에서 거래대금에서 상승률에서 업종 픽하고 업종 내 종목 삼박자로 분석하고 분석 끝나면 매수하고 수익 내서 소고기 사 먹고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되고 모두 행복한 부자 되고 이세무사와 함께 밸런스와 함께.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의 한 줄평, 이세무사 신내렸냐? 성장주 작두 탔네. 모델 성공투자 화이팅!